징크 라운지 다락형 모델입니다. 오늘은 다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무엇이 가성비인지 잘 모르고 말씀을 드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의 목표는 대한민국의 1가구 1농막의 저의 목표입니다. 아, 신라의 파이요. 신라의 수도 경주에 왔습니다. 아, 신라의 파이요. 불국사의 종소리 들려온다. 경주의 유명한 국민 힐링파크에 납품 왔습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징크 라운지 다락형 모델입니다. 징크 라운지 다락형 모델은 하도 많이 봐서 별다르게 소개할 그거는 없고요. 오늘은 제품 소개보다가 좀 더 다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농막은 가성비가 좋아야 한다고 하는데 가성비에 대해서 무엇이 가성비인지 잘 모르고 말씀을 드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가성비라 하면은 이 농막의 제품의 단열성이 좋아야 되고, 두 번째는 수명이 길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단가가 저렴해야 됩니다. 그래서 가성비라 하면은 단열성이 좋아야 하는 것은 보통 우리가 단열 기준에 뭐 두꺼우면은 단열이 잘 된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건축법상이나 일반 그 허가 기준에 두께는 155mm면은 두께는 단열의 규정이 맞습니다. 그러나 두께가 150mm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 150mm의 허가 기준은 준불연재를 사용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자체의 밀도가 기준이 얼마냐 기준에 미달이 안 되느냐, 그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보통 다른 농막 회사들은 220T, 225T를 사용을 하고 있다고 많이 영상을 방영하고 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220T에도 합판을 대고 바깥에 metal siding을 하고 내부에 insulation 넣고 단열재를 넣고 다시 합판을 쳐서 그게 단열이 잘 된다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 자체의 밀도가 완전히 좋아야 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날씨가 더울 때는 뜨거운 열이 안으로 들어오지 않아야 되고, 겨울철에는 바깥에 찬 공기가 들어오지 않아야 하는 공기를 차단할 수 있는 그만한 밀도가 있어야 좋은 겁니다. 그리고 수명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일반 이 농막의 재질은 합판을 하고 바깥에 metal siding을 하고 내부에 단열을 하는데, metal siding이나 합판은 수명이 짧습니다. metal siding도 한 10년만 지나면은 도색이 색이 변하면서 부식이 됩니다. 그러나 저희들 이 칼라 강판으로 만든 EPS 패널로 만든 강판은 냉연 강판입니다. 냉연 강판은 우리나라에서 건축 자재용이나 그 다음에 공업용 재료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우리 일반 자동차가 냉연 강판으로 만든 겁니다. 그리고 저희 패널의 철판이 냉연 강판입니다. 냉연 강판은 수명이 20년, 30년 가도 부식이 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냉연 강판 자체만 해도 부식이 안 되는데, 거기에다가 자동차도 마찬가지로 열처리로 도색을 했기 때문에 수명이 더 길어집니다. 그래서 만약에 30년 후에 도색이 변색이 온다 할 경우에 도색을 한 번 더 하면은 또 30년, 또 한 번 100년까지 가도 이 강판은 부식이 되지 않는 가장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단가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이 제품을 만드는데 과연 금액이 얼마다고 정할 수 있는 그 기초 방법은, 저희는 이 회사를 운영한 지가 원래가 1994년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만 30년 되는 회사로서 개인적으로는 노하우를 좀 가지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많이 해온 경험으로 의해서 원자재도 공장 직거래를 해서 단가를 싸게 구입을 하고 있고, 또 저희들이 제작하는 인건비도 저희 공장 시설을 조금 자동화로 만들어서 빠른 속도로 작업을 할 수 있게 만들었기 때문에 다른 업체보다는 단가 경쟁력이 있다고 저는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가도 저희 회사의 마진을 최소한도로 경영하고 조금만 남게끔 해서 저희들이 지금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회사 못지않게 저희는 경쟁력이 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저의 목표는 대한민국의 1가구 1농막이 저의 목표입니다. 오늘 납품한 제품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징크 라운지 다락형 모델입니다. 길이는 6.6m이고 폭은 3m, 높이는 외경이 3300입니다. 징크 패널 150T입니다. 그리고 바닥은 18T 합판 밑에 FRP를 시공을 했어요. 그리고 지붕도 150T에 방수 시티즈를 깔고 FRP를 시공했습니다. 냉기나 습기가 절대 올라오질 않습니다. 지붕은 절대 비가 셀 염려가 없습니다. 우측에 이 포인트로 데크 강판을 한 번 더 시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외관상 약간의 느낌이 있게 했습니다. 정면에 보면은 양쪽에 외등을 두 개를 기본으로 저희들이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내부에 들어오면은 먼저 전실이 신발을 벗게끔 바닥에 타일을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롤 방충망을 설치를 했어요. 모기를 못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먼저 이제 들어오시면은 우측에 싱크대가 있고 화장실이 있고 위에는 다락이 있습니다. 전체 편백 누바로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벽은 패널 150mm에다가 9mm 석고보드를 시공을 하고 도배를 했습니다. 화장실을 먼저 보시면은 여기는 추가 옵션으로 해가지고 스윙 도어를 하지 않고 슬라이딩 도어를 시공을 했습니다. 이거는 공간을 많이 활용할 수 있죠. 예, 슬라이딩 도어요. 보시면은 양변기 위에는 온수기 50리터를 시공을 했고요. 세면기는 샤워기 겸용해서 세면기를 시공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는 세탁기를 놓을 수 있게끔 수도꼭지와 배수구를 설치해 놨기 때문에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벽은 리빙우드로 천정하고 했고요. 여기는 수건 놓고 할 수 있는 수납장을 만들었습니다. 3m 쪽에 일부를 1100 정도로 해서 화장실을 만들었기 때문에 세탁기도 만들어 놓을 수 있고 공간이 상당히 넓어 보입니다. 이 실내 공간이 보시면은 상당히 커 보이죠? 예. 그리고 저기 맞은편에 보면은 창문을 추가로 해서 픽스창으로 시공을 했어요. 창문은 1800에 1800으로 해가지고 이중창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예, 바깥의 유리는 16mm 페아 유리로 시공을 했고요. 안쪽에는 5mm 단창 유리로 시공을 했습니다. 이중창이기 때문에 단열상으로 상당히 좋습니다. 이 바닥은 합판 위에다가 저희들이 단열을 하기 위해서 별도로 30mm 아이소핑크를 깔고 전기 필름을 깔고 강화마루를 시공했습니다. 다락을 한번 보시죠. 이 주방과 화장실 위에 다락을 만들었어요. 다락은 상당히 큽니다. 한 2.5m 됩니다. 2500입니다. 그리고 폭은 3m 되기 때문에 다락은 4명은 잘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다락에 전기 난방을 시공해서 여기에 꼽아놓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밖에 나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징크 라운지 다락형 모델 가격 잘 아시죠? 기본은 저희들이 1530만 원이고요. 여기에는 세 가지를 추가를 해서 1582만 원에 납품을 하게 됐습니다. 세 가지 추가된 거는 픽스 창문이 추가해서 12만 원이고요. 인덕션을 추가해서 20만 원이고요. 화장실에 슬라이딩 도어를 추가해서 20만 원입니다. 그래서 추가가 52만 원이 됐고요. 기본이 1530만 원이에요. 그래서 합계 금액이 부가세 별도로 1582만 원에 납품을 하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것이 바로 가성비 농막입니다. 누구나 농막을 갖고 싶어 합니다. 저희 대정패널 회사 제품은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제품임을 자부합니다. 이 제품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전화 주시면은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 AS는 3년인 거 아시죠? 대한민국에 3년 AS하는 농막 회사는 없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대정패널 화이팅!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